15cm 색종이랑 7.5cm 색종이 이렇게 세 장이 필요해요. 준비해주세요. 삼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중심이랑 꼭지점이랑 닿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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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요 중심이랑 이쪽 중심이랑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쪽 선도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중심이랑 이쪽 중심이랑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이번엔 이 중심이랑 이쪽 중심이랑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쪽 중심이랑 이쪽 중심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쪽을 이렇게 들어서 이쪽 잡아주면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이쪽도 이쪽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준비해둔 7.5cm 요거 세 개를 겹쳐서 동그랗게 잘라주세요. 동그랗게. 이제 표정을 하나씩 그려볼게요. 이렇게 표정을 다 그렸으면 하나씩 붙여줄게요. 요 선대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서 이번엔 두 번째 붙여주세요.
위에는 눈, 아래는 입술 이렇게. 이쪽도 똑같이 이쪽 선, 이쪽 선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다시 접어주세요. 이쪽도 이렇게 붙여주세요. 얘는 이쪽, 요 옆쪽 잘라주세요. 선대로. 이렇게 완성됐어요. 여기 내리면은 이렇게 표정이 계속 바뀌어요. 이렇게. 짠. 이쪽도 잘라주세요. 짠. 야. 슝. 짠. 표정놀이 완성됐어요.